자, 오늘도 어김없이 Kim Si hwang TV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새 낮에는 뭐 거의 여름이고 아침 밤에는 또 춥습니다. 참 날씨가 이게 좀 예측하기가 힘들죠. 요런 날씨에 또 감기 많이 걸리니까 봄잠바 요런 거 좀 준비를 하시면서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낮에만 살짝 뭐 활동하시는 분들은 상관없고요. 자, 오늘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이슈가 생겼고 새로운 소식들이 올라왔는지 속속들이 최신 트위터 소식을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로 어제 또 잔잔하게 또 방송 좋다 말씀해 주셔갖고 제가 또 말씀드렸죠. 댓글로 어, 라디오 같은 그런 잔잔한 파이코인 방송을 하고 싶다, 이렇게 댓글을 제가 달아드렸습니다. 잔잔하게 음악도 나오면서, 자, 우리가 파이코인 채굴하면서 또 놓치면 안 되는 것들 또 짚어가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잔잔하게 뭐 그냥 스케줄처럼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입출금이 되지 않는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파이코인. 요거 뭐 이상한 거 하나 낑기는 바람에 지금 가격이 이게 안 맞습니다. 지금 좀 없애주지. 이건 뭐 할라 낑겨갖고 이거 짜가리가 들어오면서 이게 지금 평균 가격이 확 지금 바뀌었죠. 자, 위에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되고 차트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상장하고 나서 오백 달러 찍고 그대로 하락하게 됩니다. 쭉쭉 하락, 쭉 하락하다가 작년 팔월달 그리고 시월달 한 번씩 상승했었고 지난달에 대박이었죠. 삼월달 삼백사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제 지금 뭔가 꺾였죠. 지금 내려오고 있죠. 지금 삼십사 점 팔 달러. 자, 이제 밑에 슬슬 걸어봐야겠군요. 자, 아래 위로 보시면 뭐 호가는 별로 없으니까 그냥 거래소에서 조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현재 육 퍼센트가 빠지고 있습니다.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밑에 좀 걸어놔야겠네요. 걸어놓고 만약에 사지게 되면 존버하는 거죠 뭐. 자, 거래하신 분 혹시 계시면 주의하시면서 거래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습니다. 없고 팔로워 한번 보죠. 삼백삼십오 점 오만 올랐죠. 자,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 이더리움 따라잡는 것도 뭐 한순간인 것 같네요. 그거 넘어서 사백만까지 쭉쭉 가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한번 봅시다. 재정적 자유의 핵심은 절제된 저축, 현명한 투자, 부채 감소, 소득원 다각화, 가장 중요한 채굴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서 부를 축적하려고 열심히 하는 어떤 행위들, 거기다가 파이코인이 마지막에 낑기는 어, 요런 그림으로 재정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열심히 나아가는 거죠. 자, 채굴 될 때 어, 알람 맞춰 가시면서 어, 열심히 빠지지 말고 채굴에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끝까지 어깨 걸고 나아가 보도록 하죠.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드. 자, 캡처가 올라왔고 내용을 한번 봅시다. 지난 사월 오일, 오늘이죠. 국내에서 파이코인을 이용해서 부동산 거래를 하려는 또 다른 토지 매도인이 등장했다. 이 거래 제안은 파이파파 커뮤니티와 공유되었습니다. 그들은 약 삼천삼백육십이 제곱미터와 백사십구 제곱미터 크기의 토지와 이천백구 제곱미터 크기의 또 다른 토지를 각각 파이와 현금으로 혼합하여 거래하기를 원합니다. 이 거래가 성공하면 업데이트를 제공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땅으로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진 거 한창 이슈가 됐었죠. 자, 요번에 또 올라왔답니다. 한번 봅시다. 확대해 볼까요? 자, 파이파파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 외국인도 보시라고 이렇게 영어로 바꿔주셨고, 자, 이렇게 캡처가 올라왔죠. 경남 거창군에 있는 땅 이렇게 올라왔고, 평당 이십삼만 원, 일 파이에는 만 원씩 값어치로 쳐서 이렇게 올리셨군요. 자, 주소랑 필지, 이 필지 나왔고, 사진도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는 요런 타조 같죠? 타조, 타조 농장. 자, 요렇게 있습니다. 요, 요거 같네요. 요 타조 농장과 요 옆에 토지, 요렇게 해서 지금 매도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충분히 이슈가 될 만하죠. 뭐 한국은 역시 뭐 아파트 공화국이지만 아무래도 땅이 최고죠. 땅. 땅이 최고입니다. 아파트 워낙 올라갔고 이제 아파트로 수익을 내기가 좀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워낙 외부 요소가 많기 때문에 그간 또 워낙 많이 올랐고 여기서 뭐 그냥 왔다 갔다 와리가리 해봤자 이제 옛날 가격으로 안 돌아가거든요. 수익 내기가 힘들 것 같고, 토지는 그래도 잘만 고른다면 토지는 보통 한번 사게 되면 오래 오랫동안 묵혀야겠죠. 짧은 단타로는 좀 힘들 것 같고, 자, 이제 땅까지 파이코인을 곁들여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저번에 한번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처음에 깜짝 놀라게 했었죠. 이제 두 번째 매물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앞으로도 계속 나오겠죠. 더 나오면 더 나왔지 없어지진 않겠죠. 이제 파이코인으로 살 수 있는 목록 중에 땅까지 포함이 되었습니다. 다음 파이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사진이 하나 올라왔죠. 뭐 기도하고 계신 것 같은데. 파이 네트워크 프로젝트 성공의 열쇠는 화합과 결속입니다. 파이코인을 사용하여 상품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일을 함께 합시다. 지씨브이와 함께 금융혁신에 동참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상품과 서비스를 사고 파는 일을 지씨브이와 함께 하자. 자, 겉으로 보기에 지금 규모가 작아 보이잖아요. 이렇게 어, 간단한 어떤 상품인 것 같고, 하지만 요런 커뮤니티, 요런 모임, 요런 사고팔고 하는 행위들, 요런 것들이 합쳐지고 합쳐져서 전 세계적으로 커뮤니티가 더욱 커지고 더욱더 결속이 되는 거죠. 지씨브이를 지원하는 많은 해외 매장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씨브이는 파이코인 한 개 무려 삼십일만 달러의 목표가를 가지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일만 달러면 뭐 어마어마하죠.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지씨브이가 채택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없고요. 삼월 이십이일로 마지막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파이 블록체인의 팔로워는 무려 삼십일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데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계속해서 기다려 봅니다. 놓치고 싶지 않은 파이 블록체인. 다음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더리움 파이코인. 아, 요거 팔로워 숫자죠. 내용을 보죠. 파이 네트워크는 이더리움보다 거의 두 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를 추월하려면 약 이만 팔로워 필요합니다. 숫자는 이것이 이 주 안에 일어날 것임을 확인시켜 줍니다. 앞으로도 비트코인도 추월하겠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거는 뭐 그냥 시간 문제죠. 이더리움의 팔로워를 넘는 거는 어, 금방 지나갑니다.
지금은 이제 사백만을 목표에 두고 나가야 되고, 이더리움은 뭐 그냥 조금만 지나면 넘어가 있을 겁니다. 파이코인의 인기는 날로 날로 더욱더 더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내용을 봅시다. 개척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에 파이 네트워크의 개방형 네트워크 여정을 어떻게 형성할 수 있는지 궁금하십니까? 여러분이 적극적인 참여, 창의성, 헌신이 변화를 만듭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이십사 년 진짜 연말 전에 열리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원하고 바라고 이제는 좀 수확 좀 하자. 오 년이 됐다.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이게 열릴지 기대가 됩니다. 자, 우리의 어떤 참여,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게 크게 많지는 않죠. 그냥 각자의 나름대로의 채굴, 그리고 주위의 전파, 그리고 뭐 커뮤니티에서의 활동, 뭐 요 정도로 어, 압축될 수 있고, 헌신이라고 하면 뭐 우리의 어떤 모임 요런 거를 또 기획해 갖고 어, 자주자주 모이고 그런 게 이제 미디어에 보도가 되고 이러면서 그런 확장되는 거죠. 영향력이 확장되는 거죠. 그 정도는 우리가 뭐 헌신할 수 있는 거죠. 충분히. 단순히 그냥 그런 모습들이 자주자주 보여진다는 것만으로도 파이코인을 모르는 사람들에겐 어 저거 뭐지? 뭔데 저렇게 모임을 하고 즐거워하는 거지? 하면서 궁금증을 자아내겠죠. 그러면서 점점 전파가 되는 거죠. 자, 다 함께 만들어가는 파이코인입니다. 다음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상점이 하나 보이고 아기자기한 그림이 올라왔죠. 사용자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생태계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전체 파이 네트워크 내재 가치는 점점 더 커질 것입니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사용자 수는 뭐 계속해서 늘어나고 우리 트위터의 팔로워 늘어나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겠죠. 인기가 있다는 거. 자, 커뮤니티가 점점 커지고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파이코인의 내재 가치는 더욱더 커지는 게 맞습니다. 오늘 하루도 채굴 하신다고, 그리고 일상생활 하신다고 고생을 하셨고, 킴시황티비 보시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